안녕하세요. 달서SK뷰 코너부동산 오세인공인중개사 오공입니다. 달서SK뷰 이웃 아파트로 죽전네거리와 본리네거리 사이에 위치한 해링턴플레이스 감삼 3차 분양정보와 조건 변경 혜택이 있어서 모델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 효성 해링턴플레이스 감삼 3차 단지 배치도와 동호수 배치도, 타입별 구조, 분양가 및 특별지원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달서SK뷰 코너부동산 블로그에서 자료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해링턴플레이스 감삼 3차 84C 타입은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2024년 6월 20일 오늘 기준으로 계약금 5%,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이외에도 84 타입은 8천만원 이상, 94 타입은 9천만원 이상 특별 지원금이 있습니다. 해링턴플레이스 감삼 3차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주세요. 해링턴플레이스 감삼 3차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총 556세대 중 아파트 363세대로 48층 스카이라인 주거 선호도가 높은 죽전네거리 고급 주상복합단지 밀집지역에 위치합니다. 지하철 2호선 죽전역 600m 이내이고 성서 IC, 남대구 IC가 인접해 교통이 편리합니다. 장동초등학교까지는 도보 5분 거리입니다. 또한 홈플러스, 하나로마트 등 대형마트 가까이 있으며 병원, 은행, 관공서, 카페, 식당 등 생활 인프라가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아파트 신축 물량이 많지만 2026년 초반까지 공급되었던 아파트가 모두 입주를 완료하고 나면 2027년 정도에는 공급 부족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지금이 내 집 마련이나 투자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많다 보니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